하버드대의 이제 성인 발달 연구라 그래서 어, 칠십이 년 동안, 현재 칠십오 년 동안 이제 연구되어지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건강도 하고 직장도 있고, 그죠? 예, 가족도 있고 많은 것이 주어지고 있다 하더라도 이게 힘들면 굉장히 행복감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예. 뭘까요? 바로 이 책에서는 예, 그것을 관계라고 했습니다. 관계. 예. 우리가 건강도 하고 직장도 있고 모든 게 다 있다고 한다 하더라도 부모 자녀 관계가 힘들거나 부부 관계가 힘들거나 예, 교사와 학생 관계가 힘들게 되면 이 관계 속에는 갈등이 생기기 마련이죠. 그죠? 예, 갈등이 생긴다는 거는 뭘까요? 바로 이제 스트레스가 예, 있다는 겁니다. 예. 그러면은 이 스트레스는 다른 말로 바꿔 말하면 감정적 불편함이에요. 예. 그래서 이 감정적 불편함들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예, 그것을 잘 우리가 예, 관리를 하고 또 부모 자녀 관계 속에서 예, 우리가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어, 아직까지 미성숙한 아이들을 성숙한 아이로 키워나갈 때 이 부모가 경험하게 되는 예, 크고 작은 스트레스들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어, 특히 이제 이 앞에서 칠십오 년 동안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연구가 진행되고 있으면서 이제 앞에 그, 어, 이렇게 조지 밸런트 교수는 삼 대째 연구자라면 로버트 윌딩어 교수는 사 대째 연구자이십니다. 네, 그래서 지금도, 어, 이렇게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좋은 관계가 예, 좋은 삶을 만든다. 예, 그래서 부모와 자녀와의 어릴 때부터 정서적인 유대감과 친밀감이 어느 정도 형성된 아이들은 앞으로 쭉 성장하면서 예, 친구 관계나 또 어떤 직장 생활에서나 결혼 생활에서나 또 그 아이가 나중에 결혼을 해서 부부 관계나 부모 자녀 관계에 계속적으로 영향을 미친다고 하죠. 이것을 뭐라고 할까요? 바로 정, 정신적인, 정서적인 유산을 우리가 아이들에게 물려주는 굉장히 소중한 그런 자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카네기 공대 졸업생들을 대상으로, 어, 이렇게, 어, 사회에 나갔을 때 여러분들이 성공의 비결이 뭔가 라고 물어봤을 때 십오 퍼센트는 전문 지식인데 팔십오 퍼센트가 인간관계라고 했습니다. 네. 사실 전문 지식은 계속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네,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배운 지식을 가지고 사회에 나가서 사용하는 데는 사실 한계가 있어요. 네, 왜 새로운 제품이 나오면 또 새롭게 배워야 되잖아요. 예. 네, 계속적으로 우리 자신들도 예, 새로운 것을 배우고 또 업그레이드를 계속 해나가야 되는 것처럼, 음, 근데 이제 생활 속에서 그 인간관계 이런 부분들은 아주 소중한, 예, 성공과 행복에 있어서 아주 그런 하나의 그 이렇게, 어, 비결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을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이제 사회지능이다, 예, 관계지능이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친구 잘 사귀는 아이들 있죠. 예, 친구하고 잘 노는 아이들. 예. 어, 그런 아이들이 사실 다른 사람과 조율하는 능력이 아주 좋다고 사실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친구 관계 유지하는 게 어려워요, 쉬워요? 또 내가 얻어먹기도 하지만 또 사주기도 하고, 그죠? 예. 그래서 이제 부모와 자녀의 그 관계 속에서 부모가 조율을 잘 해주게 될 때 이 아이가 그런 관계 능력을 경험하게 되어서 앞으로 예, 그 유치원을 가든지 또 유치원 생활 속에서 어, 친구들과의 그 조율 능력이 또 거기서 이제 어, 생활 속에서 재현이 될 수 있는 거죠.